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복하겠습니다. 잠깐만요, 일단 나가고 뭐 저기 있었거든요. 이거 받고 이제 진짜 들어갑니다. 이런 거 하고 일단 여기다 주둔시키겠습니다. 일단 일로 피신시킬게요. 근데 여러분, 없는 동안에 영토가 두 개나 줄었어요. 슈투트가르트는 일단 프랑스한테 개같이 뺏겼고요. 토카이는 헝가리한테 뺏겼습니다. 일단 프랑스한테 뺏긴 거 되찾고 갈리아, 그러니까 프랑스하고 브리튼 점령하면서 한번 진짜 제국을 만들어 볼게요. 리비우하고 키예프도 조져놓겠습니다.
아이씨, 뭔 놈의 공격을 한 번밖에 못하냐. 일단 이놈으로 그냥 부숴놓고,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일단 이놈으로 이렇게 조져주고. 이 씨발, 이게 차 안되네. 좀 억까다. 아이씨, 얜 또 참 못하네, 젠장할. 아니다, 일단 리뷰 털어먹어야겠어.
일단 해놓고, 뒤에 일단 좀 해주고. 그런데 이건 제가 알거든요. 얘는 제가 저거 참전해달라 하면 관계가 갑자기 개 나빠지는 운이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엔 참 그냥 안 할게요. 그냥 했다가 또 뭔 꼴 당할지 몰라서 그냥 참전 안 하겠습니다. 일단 아이씨, 한번 써야 되는데 된단 말이야.
아, 저기 비었는데 저기 칠까? 어쩌지? 일단 오스만한테 저거 보내겠습니다. 네. 얘한테 이거 안 보내면 자, 이럼 이제 동맹 될 겁니다. 이제 동맹은 뭐 좀만 하면 되죠. 동맹 해갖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. 이제 왜냐고요? 그 동맹 맺기 직전이거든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오스만하고 키차크 칸국 같은 이런 애들하고 동맹 맺어주면 동맹을 직접 끊거나 그런 개에바 상황이 안 일어나는 이상, 그런 상황이 안 일어나는 이상은 난 동방 쪽은 안전해질 거거든요. 아주 손 안 대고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편합니다. 오케이, 그다음에 얘는 얘도 배 타고 가는 게 좋겠다. 그다음에 아주 잘 뽀개지죠. 이거 봐. 아주 잘 뽀개지는 거 보니까 아주 기분 좋아요. 오케이, 그럼 이제 오, 이거 쉣. 아이씨. 아, 왜 하필 저걸 못 지킬 병력이 처음 없는 걸까? 젠장을. 아니지, 병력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, 이씨. 돈이 없어, 돈이.
이제 배 타고 가서 이 놈의 새끼들 그냥 조져놓겠습니다. 일단 토카이 하고 이런데 뺏긴 거 만회하려면 일단 이 비우나 프랑스가 뺏은 땅 그리고 프랑스 땅 전체를 그냥 가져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물론 그러려면 당연히 그러고 나면 이제 부르군트도 당연히 멸해야 합니다. 이미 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. 그러고 나서 동고트 얘도 방해될 거거든요. 어차피 뭐 서로마야 동고트한테 맨날 입국학 당하니까 뭐 안 두려워해도 되고, 갑자기 전투력 강해져서 프랑스하고 이런 근데 치지도 못하는 약골 중 약골이 서로마니까. 네, 이제 건너가서 오져놓을 겁니다. 히스파니아도 제가 지금 프랑스 멸하느라 신경을 못 쓰고 있지. 이 새끼 망하고 나면 그 다음엔 프랑스 망한 뒤엔 스페인 지그 새끼들 차례일 겁니다. 바로 멸하고요. 젠장. 그 다음에 이제 수도로 직공 때려줍니다. 이놈의 새끼. 괘씸하게 그지없기 때문에 이놈의 새끼는. 자, 그러면 이제 돈 나왔죠? 이거 이제 조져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프랑스 지그 새끼는 제 땅을 뺏으면 안 됐습니다.
이놈의 새끼는 땅 뺏으면 안 됐어요. 왜냐고요? 그 덕에 제가 모든 물량을 끌어모아갖고 지금 프랑스 새끼 족치고 있는 거거든요. 물론 적으로 만든 건 나지만. 그리고 씨발 이러는 사이에 벌써 저거 다 알아있네. 혹시 모르니까 여기하고 이 동방 쪽 방어선 데크 강화. 메클렌부르크 이도 개같이 뚫릴 수 있으니까 강화. 아이씨, 괜찮겠지? 됐다. 맞다. 저거 오스만 제국하고 동맹만 맺고 그 뒤에 끝할게요. 이런 기마민족 얘네 셋하고 동맹 맺어놓잖아요? 그러면 훈종 막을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쟤들이 계속해서 뒤 쳐줄 거거든요. 뒤 쳐줄 거기 때문에 뭐 해도 상관없죠. 그럼 이제 오스만 제국하고 동맹을 맺어줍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끝할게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책보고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 끝. 빠이빠이.